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사일 창원 엘지 대 서울 삼성 국내 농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창원 엘지는 이전 디비전에서 팔십사 대 칠십구로 승리하였습니다. 이날 경기에선 전반전에 밀렸으나 삼 쿼터와 사 쿼터에 분발하면서 승리한 내용입니다. 플레이오프 막차 티켓을 위해 모든 승리가 필요한 디비를 상대로 제동을 걸었습니다. 캐디 라렌이 퇴장을 당했지만 이관희와 서민수를 활용해 안정적인 공격을 선보였습니다. 최근 두 경기 연속 팔십 득점 이상을 올려주며 확실한 공격 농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. 윌리엄스가 중심을 잡고 라렌이 파울 트러블에 걸리지 않는다면 이번 경기에서도 승기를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서울 삼성은 이전 에스케이전에서 칠십삼 대 칠십오로 패배하였습니다. 김시래가 부상으로 아웃이 된 상황이지만 마지막 플레이오프 진출 티켓을 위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김시래의 부상으로 리딩 가드가 사라져 공격적인 장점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입니다. 김진영을 활용한 공격을 펼치고 있지만 테리코 화이트, 이동엽, 김동우까지 일 번 자리에 배치되는 선수들의 기복이 매우 심한 모습입니다. 아이제아 힉스가 계속해서 고립되고 있으니 제대로 된 공격 루트를 개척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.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결과 흐름을 보면 올 시즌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 삼 승 이 패로 삼성이 앞서 있습니다. 맞대결 시 엘지가 평균 팔십 점 이 점을 넣고 삼성이 팔십 점 사 점을 넣었습니다. 양팀 모두 팽팽한 승부가 이어졌다는 뜻입니다. 경기력 자체에서는 엘지가 최근 기세가 좋아 보입니다. 삼성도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 괜찮은 편입니다. 종합적으로 볼 때 창원 엘지는 라렌이 퇴장을 당한 상황에서도 꾸준한 득점력을 자랑하며 최근 물 오른 공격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반면 삼성은 김시래가 부상을 당한 이후 확실한 공격 루트를 개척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팀 공격 및 수비력과 해외 배당 흐름을 종합해 봤을 때 창원 엘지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삼월 이십사일 창원 엘지 대 서울 삼성 국내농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.